지금 찍어주세요. 자, 보세요. 상대방 라펠 잡고 가지고 가는 거예요. 발바닥, 골반, 상대방 허벅지 위에 얹으시고 데라히바 잡는 겁니다. 이렇게. 자, 잡은 상태에서 밀어요. 이렇게. 상대방을 밀어서 보세요. 상대방 허벅지 뒤쪽을 이렇게 무릎 뒤를 잡은 상태에서 내 쪽으로 내리는 거야. 같이 잡아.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당기면 상대방이 와, 내 쪽으로 옵니다. 오면서 엉덩이만 빼는 거야. 이렇게 빼셔서 그대로 다리 감으셔서 같이 잡아. 잡고 나서 보세요. 이 손으로 상대방 가슴 이렇게 미는 거야. 밀어서 이렇게 도는 거야. 내가 돌아서 보세요. 다리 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서 상대방 옆구리 잡고 같이 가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Tozi Korea 박준영입니다. 자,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을 좀 잃었습니다. 자, 일어나세요. 오늘은 상대방이 서 있을 때 제가 델라히바 가드에서 상대방 도복을 이용한 스윕을 할 겁니다. 자, 상대방을 라펠을 잡고 델라히바를 합니다. 이렇게 오른쪽 발바닥은 상대방 허벅지 위에, 왼손으로 상대방 발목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을 민 상태에서 sitting guard를 만들어서 보세요. 상대방 라펠을 제 다리 쪽으로 이렇게 제 무릎 뒤쪽으로 이렇게 당깁니다. 당기셔서 상대방 무릎 뒤 오금을 제가 안은 상태에서 이렇게 넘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제 팔꿈치를 당기시면서 제가 다시 가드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상대방이 저쪽으로 따라옵니다. 이때 엉덩이만 이렇게 빼서 세우기를 하셔서 제가 몸을 측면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오른손으로 왼손이 잡고 있는 도복을 넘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넘겨주시고 제 왼손으로 상대방 목깃을 잡으셔서 이렇게 돌려고 합니다. 이렇게. 자, 돈 상태에서 보세요. 제 오른쪽 다리를 뺄 겁니다. 제가 빼셔서 그대로 일어날 겁니다. 일어나는데 보세요. 상대방 무릎 쪽을 다리를 안에서 이렇게 일어날 겁니다. 상대방 다리를. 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오겠죠. 그냥 스윕을 하셔도 되고, 넘어뜨려서 유리하게 뭐 submission까지 할 수도 있고. 오케이. 다시. 자, 델라히바 가드에서 상대방 라펠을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밑단을 잡고 발바닥을 상대방 허벅지 위에, 왼쪽 다리는 발목을 컨트롤한 상태에서 밀어서 이렇게. 오케이. 일자로 내리셔서 보세요. 상대방 무릎 뒤 오금을 이렇게 안습니다. 제 무릎 뒤 오금 쪽으로 넘기셔서 이렇게 만듭니다. 제 팔꿈치를 당기시면서 이렇게 가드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엉덩이만 빼셔서 오른손을 밑으로 넣으셔서 도복을 넘겨줍니다. 자, 왼손으로 상대방 가슴 깃을 잡으셔서 도셔서, 자, 오른다리만 빼셔서 그대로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셔서 상대방 안고 보세요. 상대방 다리를 지금 제가 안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넘어뜨리기가 쉽습니다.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자, 푸시 안아서 이쪽으로 쭉 당기셔서 가드 최대한 타이트하게 잡으셔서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상대방이 프레스를 하려고 하면 미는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 가슴길을 밀어서 가드로 간 상태에서 보세요. 다리를 빼. 이 다리가 빠집니다. 빠지면서 일어나셔서 바로 붙어서 상대방한테 그대로 여기까지. 오케이? 자, 오늘은 상대방 라펠을 잡고 제가 델라히바를 한 상태로 상대방을 푸시해서 sit-up을 만들어서 다시 가드로 간 상태에서 리버스로 안쪽으로 인버티드로 돌 건데 도는 척하면서 내 다리를 빼서 일어나셔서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겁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